근데 어저께 업체 미팅 갔다가 한국 포함해서 전 세계에서 30만 개 이상 판매되고 있는 헤어 드라이어가 있다고 해서 하나 가져왔습니다. 일단 흡사 모양은 다이슨하고 되게 비슷하고요. 여기 구성을 보면은 노즐이 총 세 가지예요. 큰 거 하나, 작은 거 두 개 이렇게 있는데, 이 노즐 같은 경우 이거 두 개는 동일하고요. 이거는 아마 머리 숱 많고 한 여성분들이 이렇게 해서 사용하는 것 같은데, 일단은 제가 잠깐 사용해 봤는데 상당히 괜찮더라고요. 이게 잘 설명드리면 강풍입니다. 첫 번째 단계는 강풍이고 냉풍만 나오는 거고요. 두 번째는 미온풍이면서 냉풍도 가능하고, 마지막은 강풍이면서 온풍이 나오는 그런 시스템 되어 있는데, 일단 소리를 좀 들어보시면은 이 확실히 기존에 있던 드라이어기랑은 완전 차원이 다릅니다. 그래서 제가 일단 머리를 좀 이렇게 적시고 왔어요. 예, 많이 적시고 왔는데 좀 강풍, 온풍을 해서 한번 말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거의 29초 만에 머리가, 제가 짧긴 하지만 남성 머리 짧은 분들 기준에서 29초 만에 다 말랐고, 이 노즐이 여기가 이렇게 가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스타일링 할 때 굉장히 상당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잠깐 보여드렸는데, 머리 숱 많고 머리가 긴 분들에게 되게 유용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사용을 하는 건데, 사실 머리 짧은 저 같은 사람들은 사실 이렇게 사용할 필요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머리 긴 분 애들만 이걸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고 있지만, 왜 30만 개 이상이 판매가 됐는지를 알 것 같습니다. 이런 어떤 모터의 소리나 이런 부분들이 정말 기존의 어떤 그냥 일반적인 드라이기랑은 차원이 다르고, 이 머리 말려지는 속도나 바람의 세기 이런 부분들도 정말 강합니다. 그래서 물론 그 다이슨이라는 되게 비싼 브랜드에는 당연히 미칠 수는 없겠지만 정말 그런 드라이기가 필요하셨던 분들에게는 되게 되게 가성비가 괜찮은 대체 상품이 될 것 같아요.